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 오사카부 오사카시. 세계적으로 유명한 영화와 애니메이션의 세계를 체험할 수 있는 테마파크입니다. 해리포터, 미니언즈, 주라기 공원 등의 어트랙션과 쇼를 즐길 수 있다. 계절마다 다양한 이벤트와 퍼레이드가 열린다. 입장료는 어른 팔천육백 엔, 어린이 오천육백 엔이다. 사전에 티켓을 구입하면 입장 시 대기시간을 줄일 수 있다. 히라카타 파크 오사카부 히라카타시. 간사이에서 가장 오래된 유원지이다. 약 사십 종류의 어트랙션과 동물원, 수영장, 불꽃놀이 등을 즐길 수 있다. 입장료는 어른 일 팔백 엔, 어린이 일 영 엔이다. 어트랙션은 별도 요금이 필요하지만 프리패스를 구입하면 마음껏 탈 수 있다. 레고랜드 디스커버리 센터 오사카 오사카부 오사카시. 레고 블록의 실내형 테마파크입니다. 레고 공장 견학, 레고 교실, 듀플로 놀이터, 미니랜드 등이 있다. 사디 영화관, 코스터 등의 어트랙션도 있다. 입장료는 어른 이 팔백 엔, 어린이 이 팔백 엔이다. 온라인으로 티켓을 구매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다. 도에이 다진 영화촌 교토부 교토시. 시대극의 촬영지로 사용되고 있는 테마파크다. 에도 시대의 거리 풍경과 닌자 저택, 살진, 닌자 쇼 등을 볼 수 있다. 의상을 입고 촬영에 참여하거나 영화 소품과 세트장을 견학할 수 있다. 입장료는 어른 이사백 엔, 어린이 일 사백 엔이다.
히메지 센트럴 파크 효고현 히메지시. 사파리 파크와 유원지가 병설된 레저 시설이다. 사파리 파크에서는 자가용을 타고 동물과 교감하거나 워킹 사파리, 스카이 사파리를 통해 하늘에서 바라볼 수 있다. 유원지에는 삼십여 종의 놀이기구와 수영장, 스케이트장 등이 있다. 입장료는 어른 삼 팔백 엔, 어린이 이백 엔이다. 어트랙션은 별도 요금이 필요하지만 프리패스를 구입하면 마음껏 탈 수 있다. 어드벤처 월드 와카야마현 니시무로군. 동물원과 수족관, 놀이공원이 하나로 합쳐진 테마파크다. 동물원에서는 팬더, 기린 등 약 백사십여 종의 동물을 만날 수 있다. 수족관에서는 돌고래와 바다사자 등의 쇼와 펭귄 산책 등을 볼 수 있다. 유원지에는 롤러코스터, 관람차 등의 놀이기구가 있다. 입장료는 어른 오 삼백 엔, 어린이 삼 삼백 엔이다. 네스타 리조트 고베 효고현 미키시. 호텔과 온천, 골프장, 스키장이 있는 종합 리조트 시설이다. 호텔에서는 고급스러운 객실과 레스토랑, 에스테틱 등을 이용할 수 있다. 온천에는 천연 온천과 암반욕, 노천탕 등이 있다. 골프장에는 삼십육 홀의 코스와 연습장, 프로샵 등이 있다. 스키장에는 인공 눈 슬로프와 스노우보드 파크, 장비 대여소 등이 있다. 입장료는 어른 사, 삼백구십 엔, 어린이 삼, 이백삼십 엔이다. 니즈겐노모리 효고현 아와지시.
애니메이션과 만화의 세계를 테마로 한 어뮤즈먼트 파크이다. 나루토와 볼트의 닌자 체험, 짱구는 못 말려의 꿈의 마을 만들기 등을 즐길 수 있다. 글램핑이나 캠핑 등의 숙박시설도 있다. 입장료는 무료이지만 체험 메뉴는 별도 요금이 필요하다. 하베스트 노오카 오사카부 사카이시. 농업체험과 동물과 교감할 수 있는 농업공원이다. 계절마다 다양한 야채와 과일을 수확하거나 가공 체험을 할 수 있다. 소, 양 등 동물들과 함께 놀거나 승마, 바비큐 등을 즐길 수 있다. 입장료는 어른 이백 엔, 어린이 팔백 엔이다. 포르토 유럽 와카야마현 와카야마시. 스페인, 이탈리아 등 남유럽의 거리를 재현한 테마파크이다. 약 사십 종류의 어트랙션과 쇼가 있다. 인접한 해양박물관 카트레아 수족관에서는 돌고래와 펭귄 등 수중 생물을 볼 수 있다. 입장료는 무료이지만 어트랙션이나 이벤트는 별도 요금이 필요하다.